와, 우리 동네 이제 양파를 보니까 오늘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양파가 참 맛있어 보이네요. 야, 진풍경입니다. 지금 양파를 이제 망에다가 지금 담고 계시네요. 동네 주민분들께서. 올해 좀 양파 가격이 잘 나와서 농민들이 웃을 수 있었으면은 참 좋겠습니다. 가격이 잘 나와야 될 텐데. 여러분들, 농민들을 위해서 양파 많이 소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동네 양파는 함양양파입니다. 저장성이 아주 좋다고 하더라고요. 예. 양파 많이 먹어주세요. 몸에도 좋아요.